저희 회사에 창업 이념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생존. 절대로 망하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속도. 그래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 건지 하는 그런 개념이 바로 속도라는 것에 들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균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룬 것을 어떻게 균형 있게 분배하고 나눌 것인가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회사는 경영 목표가 있습니다. 경영 목표 1번은 고객의 성공입니다. 지금까지는 고객에게 서비스를 얼만큼 잘할 건가 하는, 그래서 고객을 만족시킨다는 그런 개념, Customer Satisfaction, CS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개념들로 경영을 해왔고, 그리고 또 고객을 감동시켜야 된다. 감동을 넘어서서 졸도까지 시켜야 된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경영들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고객을 감동시켜 가지고 결국은 누구의 이익을 취하는 개념들이었냐면은 다 회사의 이익, 경영자의 이익을 취하는 그런 개념들이었는데, 애터미에서는 고객을 이용해서 기업의 이익을 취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고객 자체를 성공시키겠다, 더불어서 성공하겠다 하는, 그래서 기업 경영의 첫 번째 목표를 고객의 성공에다 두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경영학 쪽에서 얘기해왔던 고객을 감동시키고 고객을 졸도시키고 만족시키고, 그런데 결국 그렇게 하는 목적이 어디에 있었냐면은 대개는 기업이 돈을 벌기 위해서 고객을 만족시켰고 감동시켰고, 경영자가 돈을 벌기 위해서 고객을 만족시키고 감동시키고 졸도시키고 하는 그런, 그래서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 있었냐면은 경영자와 자기 회사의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고, 이 고객은 하나의 수단으로만 활용을 해왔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고객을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고객 자체를 목적으로 생각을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고객의 성공을 우리 기업의 첫 번째 목표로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초일류 기업이 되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류 기업을 넘어서는 그런 기업이 되어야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최고 품질의 제품, 절대 품질의 제품을 절대 가격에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사오는 일을 하고 또 이거를 고객에게 전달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 있는 애터미가 애터미 자체 안에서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은 결국은 그 비용을 누가 부담하게 되냐면은 고객이 부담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 자체 내에서 발생하는 비용도 극단적으로 줄일 필요가 있다. 그래야만 고객의 이익을 극대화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애터미 자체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극단적으로 줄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비용을 가장 많이 발생시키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는 애터미 자체 안에 있는 인원입니다. 인원. 사람이 많으면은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있으면은 사무실도 커져야 되고 거기에 쓰는 비품이라든가 이런 것들 모든 비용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사람을 극단적으로 줄여야 되겠다. 그럼 아주 극단적으로 줄이면 어디까지 줄일 거냐? 한 명도 없으면은 그 줄이는 것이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는 무인 회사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 명도 없는데, 직원은 한 명도 없는데 돌아가는 회사, 그 가운데는 컴퓨터만 돌아가도록 하는 그런 회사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직원들이 다 잘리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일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고 또 그 일을 없애는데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은 일을 계속하는 것이 일이 아니고 일을 정말 잘하는 것은요, 일을 없애버리는 것이 정말 일을 잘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러는 거예요. 나사를 1분에 10개 쪼는 사람이 있어요. 더 빨리 쪼아가지고 30개 쪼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빨리 쪼가지고 1초에 하나씩 막 쪼아. 이제는 사람으로서는 더 빨리 할 수가 없는 그런 경지까지 이르렀다 치더라도 그 사람보다 더 빨리 해버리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그게 누구냐 하면은 나사 쪼는 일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턱 씌웠더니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에서 떨거덕 걸려가지고 그냥 나사 채우는 일 자체가 없어져 버리면은 그 사람이 가장 나사를 잘 채우는 사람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라는 것은 계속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일이라는 것은 없애야 할 대상으로 생각을 해라. 제가 우리 직원들을 이렇게 협박합니다. 일을 없애지 않는 놈은 내가 그 놈을 없애겠다. 예.
그래서 그 일을 없애면은 우리는 또 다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다른 일을 하고 또 거기에서 일을 없애고 또 새로운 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한국에서 시스템을 다 구축하고 나면은 미국으로 가고, 미국에서 시스템을 구축하고 나면 그 인원이 일본으로 가고 캐나다로 가고 이제 타이완으로 가고 싱가포르로 가고 말레이시아로 가고 중국 본토로 들어가고 인도로 들어가고 계속해서 이렇게 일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이라는 것은 일을 없애버리는 것이 진짜로 일을 잘 하는 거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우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일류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흘러가야 된다. 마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듯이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만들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의 유통의 주류가 아마 할인 매장, TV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통합, 통일을 다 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만 석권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유통 전체를 석권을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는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하고 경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간 것이 아니고 유통의 주력인 할인 매장하고 경쟁해서 이기겠다. TV 홈쇼핑하고 경쟁해서 이기겠다. 인터넷 쇼핑몰하고 경쟁해서 이기겠다는 그런 컨셉으로 처음부터 시작을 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주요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애터미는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전 세계로 지금 힘차게 뻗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달성해야 될 그 목표에 비하면은 지금 애터미는 단순하게 시작을 했을 뿐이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본 게임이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이제 처음 창업을 할 때 그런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애터미는 또 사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훈. 자, 사훈 1번 우리가 항상 외우죠. 예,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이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본질은 영혼에 있습니다. 우리가 육과 영과 혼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육보다는 본질이 어디냐면은 영혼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람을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겠다 하는 거예요. 사람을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람 자체, 그 자체를 소중히 여기겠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에서는 애터미가 잘 되기 위해서 직원이나 회원이나 사업자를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직원들도 잘 돼야 되고 사업자도 잘 돼야 되고 그리고 회원들도 잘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회원들에게도 우리 소비자에게도 뭔가 돌아가는 것이 있어야 된다. 우리 소비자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해 줌으로 말미암아서 할인 매장이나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에 가서 소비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애터미를 만나서 소비 생활하는 것이 더 믿을 수 있는 좋은 제품을 더 낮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래서 그거를 돌려주는 거예요. 고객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고객이 소중하기 때문에 고객에게도 이익을 돌려주겠다 하는 겁니다. 또 이 애터미라는 이 사업을 업으로 삼는 우리 사업자분들에게도 돌아가는 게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돌아가는 것 중에는 물론 우리 사업자들은 다 소비자도 됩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을 싸게 쓰고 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고르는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면서 또 사업의 기회를, 일의 기회를, 직업의 기회를 제공을 해준다 하는 겁니다. 우리 사업자분들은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되면은 그 일 자체가 여러분들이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몸이 쇠약해져서 어떻게 보면은 병원에 입원해 있고 하는 그런 동안에도 수당은 계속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고 또 그러면서 내가 죽더라도 내 자녀들에게 3대까지 상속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자 때까지도 먹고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애터미 사업은 누구에게나 균등하게 동등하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동등하게 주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기업들이 사람을 모을 때, 모집할 때는 대개 취직할 수 있는 연령이 따로 있어요. 60 넘었는데 뭐 어서 오세요 하는데 그런데 없어요. 그래서 젊고 씩씩한 그런 젊은이들만 선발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어떤 분들이든지 와가지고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다 균등하게 제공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또 많은 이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자격증을 요구하고 어떤 특별한 전문 지식을 요구하고 또 어떤 것은 일정 자금이 있어야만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프랜차이즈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몇 억에서 몇십억의 일정 자금을 가진 사람에 한해서 가맹점으로 가입을 시켜주지 아무나 와서 하라고 얘기를 안 해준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무자본 사업이고 무점포 사업입니다. 한 푼도 없이도 시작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연령과 어떤 지식과 경험과 학력과 또는 자본의 유무에 상관없이 따지지 않고 사업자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성공을 하면은 진짜 부자가 되는 거예요. 많은 사업들이요, 진짜 부자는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커피집을 한다, 요즘 많이 하는 뭐 빵집을 한다, 뭐 이렇게 하지만은 식당을 한다 하지만은 거기에서 500만 원, 1000만 원만 벌고 있으면 대개 성공한 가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편의점 같은 경우도 지금 30% 정도만 이익을 내고 있는 걸로 나와 있어요. 나머지 한 40% 정도는 본전치기를 하고 있고 나머지 한 30% 정도는 지금 적자가 나고 있는데 문을 닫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문을 못 닫냐면은 문을 닫을 경우에는 위약금을 물도록 돼 있어 가지고 그 위약금 물 돈이 없어 가지고 매달 적자가 나면서도 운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맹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아, 저런 편의점이라도 하나 했으면 좋겠다고 부러운 눈으로 볼지 모르지만은 그중에 70%는 돈만 넣어놓고 돈도 못 벌고 도리어 돈 넣어놓은 돈 까먹고 있는 데가 훨씬 더 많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런 이 초기 진입 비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하다가 실패를 하거나 망하더라도 손해볼 게 없어요. 애터미 사업은 하다가 못 해내더라도 손해볼 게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업들은 하다가 중지를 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초기 투자 자본금이 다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렇게 리스크가 많으면서도 또 성공을 해봐야 500에서 1000만 원 벌기도 힘든 그런 경우가 대단히 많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최소한 3천에서 5천 정도는 벌어야 좀 사람답게 살더라, 사람 굿이라고 살더라, 마음 졸이지 않고 살 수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5천까지 벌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5천 이상은 또 이렇게 못 벌도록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5천 정도에서 전부 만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가서 월 5천만 원을 벌고 있는 사람이나 벌써 3년 전, 4년 전, 5년 전에 와서 지금 월 5천만 원을 벌고 있는 사람이나 지금 출발해서 여러분들이 3년, 5년 후에 5천만 원을 버는 거나 똑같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왔다고 그래가지고 훨씬 더 유리하거나 늦게 왔다고 그래서 불리할 게 없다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초창기에 회사가 시스템을 제대로 구축하지 못했을 때 그때 시작했던 사람들이 훨씬 더 고생도 많이 했고 또 일을 해내는 것도 훨씬 더 힘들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 와보면은 와보는 것만으로도 우와 그러면서 여기는 뭔가 되겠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회사 초창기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벌써 이 회사는 뭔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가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일을 하기가 쉽다 하는 겁니다. 어떻든 애터미는 사업자분들에게도 정말 재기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패자 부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 앞으로 제가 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지금까지 애터미에는 50세대들이 많이 왔어요. 50, 60, 70. 지금도 평균 나이가 한 47세에서 50, 한 4세 정도, 그 사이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연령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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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기대하는 층은 신세대입니다. 50세대가 아니고. 그래서 그런데 그 신세대들이 어디로 오냐면은 여러분 50세대 밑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게 희망적인 거예요. 저는 50세대 여러분만 가지고는 그렇게 희망이 안 보여요. 예. 예. 그런데 그 50세대 밑에 신세대가 오면은 돈은 누가 더 벌겠어요? 먼저 벌어요? 50세대가 먼저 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
요즘 연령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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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고 있어요. 보니까 주력 부대가 누군가 했더니 스스로 찾아오는 신세대보다 더 많은 숫자가 어디에 있냐면은 엄마 손에 붙들려 가지고 오는 신세대들. 우리 애터미에서 성공한 엄마들, 멀쩡하게 공무원 생활 잘하고 있는, 철밥통 생활 잘하고 있는 아들을 꼬시겨 가지고, 우리 김현숙 로얄 마스터가요, 아들을 꼬시겨 가지고 데려다가 일을 시켰어요. 그 아들이 1년 동안 휴직을 하고 왔어요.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들어가려고. 그래서 1년 동안만 해보고 잘 되면은, 그러니까 간을 좀 보고 입맛에 맞으면은 하고 아니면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1년이 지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20대에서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을 버는 사람 20명에서 30명만 나오게 되면은 이 대한민국의 이 취직, 직업, 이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될 거다. 그래서 벌써 우리 김경숙 로얄 마스터의 딸내미가요, 23살이에요. 그런데 그 어린 아가씨가 지금 월소득이 1,000만 원이 넘어갔어요. 리더스 클럽이에요, 벌써. 친구들은 지금 이제 대학을 갔던 친구들은 대학 졸업장 들고 지금 뭐 여기저기 지금 이력서 넣고 있는데, 얘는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디로 왔냐면은 애터미 아카데미로 와가지고 지금 이제 3년, 4년 만에 지금 월 1,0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고소득자가 됐다 하는 거야. 앞으로 3년 후에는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3년 후에는 로얄 클럽, 예, 들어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3천, 5천 넘어갈 것 같아요. 5천까지는 갈 것 같아요. 한 3년쯤에는. 그러면은 그래봐야 나이가 26, 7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말이요. 20대에 성공을 해야 돼. 늦어도 30대는 성공해야 돼. 성공을 로얄 클럽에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70이야. 아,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돼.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렇죠? 예. 그 20대에 그냥 로얄 클럽에 들어와가지고 20대부터 그냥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쫙 성공자의 삶을 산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예요. 그런데 70이라도 동네 골목에서 박스 줍고 있는 것보다는 애터미 로얄 클럽에 들어오는 것이 100배, 1000배 나아요. 예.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계속적인 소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코드 하나만 물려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부모로서는 얼마나 보람이 된 일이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우리 사업자들에게 정말 자격 없고 공부 못했고 돈 없고 하더라도 동일한 선상에서 출발할 수 있는 출발 기회의 균등을 제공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정말 패자 부활전을 할 수가 있고 새로 출발하는 사람들에게는 성공자까지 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가 제공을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